2017년 겨울훈련집회 레위기 결정연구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누룩과 꿀이 없는 소금을 친 교회 생활과 교회의 봉사. 구약의 소제물은 고운 가루와 기름과 유향과 소금, 이 네 가지 성분으로 구성됩니다. 예표에서 고운 가루는 그리스도의 균형 잡힌 고운 인성을, 기름은 하나님의 영을, 유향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향기를, 소금은 그리스도의 죽음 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레위기 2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에게 바치는 모든 소제물에 누룩을 넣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여호와에게 화제물을 바칠 때 어떤 누룩이나 어떤 꿀을 불태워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성경에서 누룩은 죄를 상징합니다. 성경은 온갖 부패하고 악한 일들을 누룩에 비유합니다. 그러나 꿀은 일의 좋은 면을 가리키는 것으로 천연적인 애정이나 천연적인 선함을 상징합니다. 비유로 말하자면 미움은 누룩이고 천연적인 사랑은 꿀입니다. 비판은 누룩이고 천연적인 칭찬은 꿀입니다. 비록 사람의 사랑과 칭찬이 처음에는 꿀처럼 달콤할지라도 시간이 지날 때 발효하여 변질됩니다. 그러므로 소제물에 꿀을 섞어서는 안 됩니다. 소제물에 누룩이나 꿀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는 죄나 부정적인 것이 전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천연적인 애정과 선함도 없어야 합니다. 교회 봉사 가운데 우리는 두 가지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는 야심이며 이것은 누룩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천연적인 애정이며 이것은 꿀로 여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제물이신 그리스도를 누려야 하고 소제물인 교회 생활을 해야 하며 어떤 누룩, 곧 머리가 되려는 야심이나 꿀, 곧 천연적인 애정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의 의견들은 교회 생활을 부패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종류의 누룩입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감정이 상하게 될 것입니다. 의견과 지위나 신분에 대한 야심은 교회 생활을 죽입니다.
교회 생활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아무리 선하게 대하고 누군가와 친밀하여 수년 동안 알아왔다 하더라도 우리는 결코 교회 생활에서 그 사람을 친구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마땅히 모든 성도들을 동일하게 대해야 하고 주님 안에 형제 자매들로 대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야심이 없어야 하고 천연적인 애정도 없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애정은 사람을 부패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반자를 찾을 때는 천연적인 애정을 경계해야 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육체를 경계하는 것입니다. 소제물에는 누룩과 꿀을 넣으면 안 됩니다. 꿀은 누룩보다 깨끗하지만 발효하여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동반자를 가질 수 있지만 천연적인 애정이 그 안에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점은 자매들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소위 우정이라 불리는 천연적인 애정이 나타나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천연적인 우정은 처음에는 매우 달콤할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발효하여 변질될 것입니다. 소제물에는 반드시 소금을 쳐야 함. 레위기 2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소제물로 바치는 모든 제물에 소금을 쳐야 한다. 너는 너의 소제물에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빼놓아서는 안 되며 너의 모든 제물에 소금을 넣어 바쳐야 한다. 여기에 있는 소금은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입니다. 소금의 기능은 맛을 내고 세균을 죽이며 부패를 방지하고 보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고 변하지 않는 언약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소금으로 우리와 언약하시고 또한 소금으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언약은 소금 언약입니다. 소금의 영적인 의미는 십자가와 십자가의 효능입니다. 십자가의 효능은 연합되지 못하고 융화되지 못하는 것들을 섞어서 연합되고 융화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소금이 모든 것을 섞어서 융화되게 하여 맛을 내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것들이 연합되지 못하고 융화되지 못하는 이유는 그 안에 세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소금은 세균을 죽입니다. 더욱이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는 수단입니다. 그러므로 소금의 영적인 의미는 사람과 하나님 사이와 사람들 사이에 연합되고 융화되게 하고 또한 하나님과 반대되는 모든 것을 소멸시키는 십자가의 효능입니다. 소제물에는 누룩과 꿀이 없었고 소금으로 가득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형제 자매들을 접촉할 때 마땅히 있어야 할 합당한 상태입니다. 교회 안에 너무나 많은 야심과 천연적인 애정이 있는 이유는 소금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부족하고 그리스도의 죽음을 적용하는 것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충분한 소금을 갖고 있다면 야심과 천연적인 애정은 없어질 것입니다. 십자가가 여기에 있는 한 소금이 있고 소금이 여기에 있는 한 세균은 죽을 것입니다. 십자가가 여기에 있는 한 야심과 천연적인 애정은 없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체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야심을 갖지 말아야 하고 천연적인 애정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주님의 죽음에 제거하는 효능이 있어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순수한 사랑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순수할수록 이 땅에서 주 예수님이 사셨던 생활, 곧 누룩이 없고 꿀이 없지만 소금으로 가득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책자는 전화 1600-3191 혹은 한국복음서원 홈페이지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 전자책은 리디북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